패션과 따뜻한 보온성, 푹신푹신 매직 쿠션까지 제대로 모두 채웠다. 겨울 시즌 최신상 디콜 매직 쿠션 방한화. 디콜 방한화 season off 선언. 올 시즌 마지막 세일, 마지막 찬스. 한정 수량 마지막 세일 파격 특가 29,900원. 디콜 방한화 마지막 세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전 겨울 방한화도 언제나 디콜만 고집합니다.
중견 탤런트 김영일 방한화.
추울 때 발바닥부터 발목까지 보들보들한 밍크 보아털로 꽉 채워져서 발이 정말 따뜻합니다. 거기다 밑창에는 360도 원뿔 모양의 매직 쿠션이 무려 62개나 꽉꽉 채워져 있어서 아무리 오래 걷거나 서 있어도 발과 무릎이 너무너무 편안합니다.
더 이상 발목 관절 걱정은 NO! 360도 원뿔 모양의 매직 쿠션 무려 62개를 꽉 채워 넣어 내 몸의 체중 충격 흡수 역할. 걸음걸음 발목과 무릎, 허리까지 편안하게. 방한화 안쪽 전체 고급 밍크 보아털을 꽉 빽빽하게 채워 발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바닥 냉기 철통 차단을 위한 두툼한 인솔과 outsole까지. 겨울철 낙상사고 예방, 강력한 접지력, 강력 발수 코팅으로 눈비 염려, 오염 염려도 제로. 겨울 방한화 무거움을 벗어라. 기존 자사 대비 무려 50% 더 날렵한 가벼움, 놀라운 초경량 실현. 걸음걸이가 너무나 가볍게 키높이 효과로 늘씬해 보이는 느낌까지. 고급스러운 디자인, 정장에도 캐주얼에도 어떤 의상이나 멋스러운 매치. 신고 벗기 편하게 원터치 지퍼는 기본. 남성은 끈으로 한 번 더, 여성은 벨크로로 한 번 더. 내 발에 꼭 맞게. 뒤축 쿠션감으로 구김도 없고 발목 까짐도 적은 편안함. 남성용은 스트링 장식의 무난한 스타일, 여성용은 버클 장식으로 더 세련되게. 디콜 매직 쿠션 방한화. 남성용 블랙, 브라운, 여성용 블랙, 브라운. 사이즈 완벽 구비, 선택도 자유롭게. 디콜 방한화 season off 선언. 올 시즌 마지막 세일, 마지막 찬스. 한정 수량 마지막 세일 파격 특가 29,900원. 디콜 방한화 마지막 세일. 받아서 신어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따뜻한 겨울 방한화. 하지만 무거우면 정말 신기 부담스러운데 디콜은 밍크 보아털이 꽉 채워져 있는데도 날아갈 듯 가볍습니다. 체중 분산으로 발목과 무릎에 부담도 없고 디자인도 우리 나이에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이라 어떤 옷에나 잘 어울립니다.
올겨울 방한화도 디콜, 저 김영일이 강력 추천합니다.
눈보라, 강추위, 혹한 대비 필수템 디콜 매직 쿠션 방한화. 첫째, 따뜻함의 대명사 밍크 보아털. 시린발, 엄발가락 NO! 후끈후끈 따뜻하게 밍크 보아털. 발바닥, 등, 양옆, 발목까지 꽉꽉 꽉! 바닥냉기 차단 밑창까지 더! 추운 출퇴근길에도 야외 활동에도 겨울철 외출에는 디콜 매직 쿠션 방한화. 둘째, 충격 흡수 매직 쿠션. 360도 원뿔 모양의 매직 쿠션. 무려 62개를 꽉 채워 넣어. 걸음걸음 내 몸의 체중 충격 흡수 역할. 발목과 무릎, 허리까지 편안하게. 겨울철 낙상사고 예방, 강력한 접지력. 젊은 분도 어르신들도 걸음걸이가 가볍게. 강력 발수 코팅으로 눈비 염려, 오염 염려도 제로. 셋째, 방한화의 혁신, 초경량. 겨울 방한화, 무거움을 벗어라. 기존 자사 대비 무려 50% 더 날렵한 가벼움. 놀라운 초경량 실현. 걸음걸이가 너무나 가볍게 키높이 효과로 늘씬해 보이는 느낌까지. 넷째, 멋스러운 명품 슈즈의 감각. 신고 벗기 편하게 원터치 지퍼는 기본. 남성은 끈으로 한 번 더, 여성은 벨크로로 한 번 더. 내 발에 꼭 맞게. 뒤축 쿠션감으로 구김도 없고 발목 까짐도 적은 편안함. 남성용은 스트링 장식의 무난한 스타일, 여성용은 버클 장식으로 더 세련되게.
발바닥, 발목, 발등까지 따뜻하니까 겨울 추위 끄떡없네요.
관절이 안 좋은데 충격 흡수가 되니까 발목, 무릎까지 아주 편안해요.
중견 탤런트 김영일이 고집하는 디콜.
블랙, 브라운 두 가지 모두 준비해 두시면 겨울 내내 따뜻하게 멋스럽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꼭 선택해 보세요. 올겨울 방한화도 디콜, 저 김영일이 강력 추천합니다.
디콜 매직 쿠션 방한화. 남성용 블랙, 브라운, 여성용 블랙, 브라운. 사이즈 완벽 구비, 선택도 자유롭게. 디콜 방한화 season off 선언. 올 시즌 마지막 세일, 마지막 찬스. 한정수량 마지막 세일 파격 특가 29,900원. 디콜 방한화 마지막 세일. 받아서 신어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